본 제품은 LS 엠트론의 XP 시리즈입니다. 86마력, 95마력, 102마력 시리즈가 있고요. 본 제품은 여기 파워시프트로서 주변속 8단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DMB, 블루투스 기능을 이용해서 DMB 기능하고 관리 기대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고요. 이게 원격 시동이 가능한 스마트키가 적용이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기존의 XP보다는 많이 업그레이드해서 2019년도에 신제품으로 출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파워시프트 기능이 들어간 거하고 스마트키가 적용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대형 스크린에 기대 관리 시스템이나 DMB, 그 다음에 블루투스 기능 이런 것들이 들어가서 좀 작업성이 편리해진 거, 이런 부분들이 기존 제품하고 차별화됐다고 봅니다. 고객들이 계속해서 그 편의성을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원격 시동 스마트키나 원격 시동 장치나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고객들이 높게 평가를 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대형 스크린을 이용해서 작업의 기대 관리 시스템이나 이런 부분들도 상당히 앞으로 우리가 지향해야 될 그런 제품에 나아가는 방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이제 파워셔틀 기능이나 기본 주변속 기능이 기본적으로 기계식 기능이 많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파워시프트로 저희가 기술을, 트랜스미션 기술을 한국에 업그레이드 시켜가지고 제품의 어떤 편의성이나 아니면 작업 편의성 이런 부분들을 많이 개선한 거예요. 그동안에 고객들이 꾸준히 사랑을 해준 덕분에 LS 엠트론이 그동안에 꾸준히 성장을 해오고 있고, 또 저희는 그게 보답하기 위해서 매년 신제품을 개발하고 있고, 거기에 새로운 기능, 고객들이 원하는 기능을 찾아서 제품에 반영이 될 수 있도록 끊임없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런 기대에 계속해서 부응할 수 있도록 더 발전되는 LS 엠트론이.